자, 김동은 선수가 오늘 타수를 잘 지키면서 어느덧 공동 2위까지 올라와 있고요. 괜찮아 보이는데요.
네.
거리가 어떨까요? 네.
잘 쳤습니다. 네. 오늘 차분하게 잘 본인의 경기를 풀어오고 있습니다.
핀 앞쪽. 2018년에 또 KPGA 코리아 투어에서 우승 한 차례 있고요. 자, 김동은 선수도 파로 잘 막았습니다.
네. 아주 큰 파세이브입니다.
좀 방해를 받는 조건이기 때문에 버디가 그렇게 많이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 아, 스윙이 좋죠.
네. 피니시까지 좋은 밸런스를 유지하면서 결과 역시 스윙같이 좋았습니다.
네.
때문에 쉽사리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
바짓기 흔들리는 거 보세요. 그래도 들어갑니다.
잘 지켜오면서 오늘 한타를 또 7번으로 줄이네요.
자, 이러면은 3명이 <laughs> 지금 그 박성국 선수 캐디가 그 김동은 선수 클럽백을 살짝 보고 있죠.
네.
몇 번 클럽이 비어 있는지. 아, 뒤로 넘어갑니다.
네, 뭐 뒤에서 바람이 강하게 불어오기 때문에 앞에 그렇죠. 네.
오,
저 위치에선 바람이 아주 고마운 위치였습니다.
예.
지금 저 깃대 휘는 거 보세요.
이 정도면은 몸도 가누기 어려울 정도 같아요.
네.
네, 참. 이렇게 강풍이 불 때도 저렇게 골프 스윙, 그 드라이버 샷 스윙을 잘 잡고 있네요.
네, 뭐
그 퍼터에 뒤틀리지 않기 위해서 아주 애를 쓰고 있습니다. 김동은 선수의 9번 홀 두 번째 샷.
지금 탄도를 낮추기 위해서 정확성을 요구되는 샷이기 때문에 유틸리티 클럽을 선택했습니다. 아주 지면에 붙어갔는데요.
예.
네, 아주 기술볼을 또 잘 치네요.
PGA 투어에서 활동하고 있는 노승열 선수의 그 스윙을 연상케 하는 아주 딱 잡힌
샷을 하겠습니다.
59m 샷. 이 바람 안 불 때는 이런 건 진짜 막 들어갈 정도로 정교하게 구사하는 선수들인데, 이 정도면은 파찬스 있네요. 약간 지나가긴 했습니다.
무리하면서 꼭 성공을 시켜야 되겠다기보다 계속 리듬을 안전하게 가져가야 돼요.
오? 왼쪽. 네. 프로에서는 그 아마추어 때의 경기력을 끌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12번 홀 티샷 김동은. 원온이 될까요?
오!
올라왔습니다. 자, 뒤로 넘어가긴 합니다만은 자, 내리막 경사 약간 있었는데요.
아, 대단합니다.
<laughs> 네, 본인의 말을 잘 들은 그 반려견에게 잘했다고 쓰다듬는 것처럼 클럽을 다독였던 문경준 선수였습니다.
네. 네. 자,
네.
네, 또 어떤 표정을 보여줄까요?
네, 김동은 선수도 뒤쪽에서 숏 게임 잘 했고 한타로 줄였습니다.
네.
선두와 한타차.
자, 이 퍼트도 조심해야죠.
네, 지금 우측에서 좌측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기 때문에요. 신경을 써야 됩니다. 네.
와, 이 퍼트 할 때도 바람에 태우는 퍼트도.
지금 당연히 왼쪽으로 에이밍을 했고요. 자, 출발 방향은 좋았는데요.
오!
네. 지금 김동은 선수의 볼 위치에서는 홀까지 좌측에서 우측으로 휘는 브레이크가 있는데요. 바람은 또 강하게 우측에서 좌측으로 오고 있거든요. 어떤 결과를 나타낼지요.
오! 들어가요!
오!
들어갑니다!
들어갔습니다! 이야. <laughs>
야, 이 버디는 진짜
오늘의 샷 같습니다.
네, 정말 이렇게 강풍 속에서 뭔가 좀 아주 따뜻한 피난처를 찾은 느낌이에요.
네.
와.
탄도를 더 낮게 낮게 낮춰보겠다는 의도에 지금 pre-shot 루틴을 가져갔거든요. 본인의 의도대로 결과가 나올까요? 지켜보겠습니다.
네, 낮게 왼쪽으로 출발했고, 오, 올라왔습니다.
네. 샷 메이킹 능력 대단합니다.
예.
지금.
자, 이 정도면은 two 퍼트 가능성 높죠?
네.
바짓깃이 흔들리는 게 좀 거슬릴 수 있는데요.
네.
네, 침착하게 파로 마치면서 김동은 선수가 선두권에서 언더파를 기록하고 두 타차 선두로 3라운드를 끝냈습니다.
네. 네.
어제 막바지에 티샷 한 볼들이 오른쪽으로 가면서 약간 흔들렸던 김동은 선수인데 오늘 초반에는 일단 오른쪽으로는 가질 않고 있습니다. 3번 홀 피니치가 오른쪽 중앙에서 약간 뒤쪽인데요. 오, 자, 하지만 조금 볼이 풀리면서 홀 뒤쪽으로.
많으니까요. 털고 또 이렇게 좋은 플레이를, 오늘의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자, 일단 리드를 지키기 위해서는 필요한 버디.
좋아 보이는데요.
오른쪽을 맞고 지나갑니다. 싶은 이 박성국 선수의 두 번째 샷이었고 김동은 선수는 3번 홀 파를 기록하면서 여전히 두 타차 선두입니다.
살짝 왼쪽. 네.
좋습니다.
자, 이 정도면은 핀 보고 쏘지 않을까 싶은데요. 김동은.
네, 아주 본인의 스윙을 보여줬는데요. 결과는
아, 왼쪽. 아, 노렸는데요. 오. 네, 침착합니다.
네.
약간 왼쪽을 타긴 했습니다만은 파로 4번 홀을 지나갑니다. 괜찮아 보인다. 약간 왼쪽. 네, 오늘 왼쪽으로 많이 가고 있어요.
네. 좀 급하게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앞서 또 과감한 칩인이었었는데, 어우,
제일 목표적으로 잘 보낼 수 있는 스윙이 본인 스윙 아니겠어요?
예.
보기에는 또 이런 스윙이 좀 좋기는 좋죠. <laughs>
<laughs>
네, 골프는 뭐 또 스윙이 전문 아니잖아요. 뭐 게임 능력, 또 그린 주위에서 숏 게임 능력 모든 것이 다는 건 다 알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만 살짝은 참고하겠죠. <laughs>
김동은 선수입니다. 자, 계속 멀리 보내고 스코링 클럽을 잡았고 다시 한번 기회.
오, 네.
자, 김동은 선수가 지난 개막전에서 원퍼트 확률이 28.1%로 12위였습니다.
정말 본인한테는 중요한 버디 펫입니다.
들어갔어요.
네.
박성국 선수가 버디를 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더욱 중요한 퍼트였죠.
클럽 헤드가 항상 지면에 얇고 깨끗하게 빠져나가면서 스핀 양이 상당히 좋아서 볼을 세울 수 있는 스윙을 가진 김동은 선수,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까요?
김동은 선수도 드라이버 티샷 아니었고요. 짧은 클럽으로 원하는 거리를 남겼는데 오, 좋아요.
네, 잘했습니다.
오른쪽. 김동은의 버디 퍼트.
자, 한 발 더 도망갈 수 있는 버디 퍼트입니다.
아, 박성국 선수 캐디에 가려서 이 땡그랑 소리가 들렸어야 되는데.
네, 지금 뭐 고개를 떨구는 뭔가 아쉽게 빗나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뭐 스트로크 실수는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일단 두 타차 선두를 유지하고 있고요. 김동은 선수의 티샷. 네.
안전하게 무리하지 않게 페어웨이를 잡겠다는 그런 스윙이었는데요. 네, 잘 쳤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박성국 선수가 추격의 메시지를 김동은 선수에게 보냈고,
우측으로 좀 밀리는 듯한데요.
네, 앞서 그 김영웅 선수의 볼이 빠졌던 벙커인데 지금 벙커 끝자락이에요.
아, 네.
어찌 보면은 벙커가 이 물에 빠지는 걸 잡아준 셈이네요.
네, 그렇죠. 한 20여 미터의 벙커샷이고요.
세 번째 샷. 좀 큰가요? 오!
오,
자, 맞는 소리가 조금 볼을 직접 맞았습니다.
네.
네, 지금도 좀 까다로운 숏 게임이죠.
네, 그렇습니다. 뭐 평소라면 뭐 여유 있게 할 수 있지만 지금 심리적으로 압박을 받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오!
오.
오!
심리적으로 크게 부담을 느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본인 그림자가 걸릴 때가 참 예민할 수 있는데 홀 가운데.
네.
자, 이렇게 마지막 조 선수들이 전반 나인을 끝냈고 김동은, 박성국 5언더.
오늘은 선수들에게 도움이 되는 쪽에서 바람이 불어오고 있네요.
아, 살짝 오른쪽.
네.
네, 문제는 없습니다.
네.
핀 위치가 왼쪽 뒤
이제는 지켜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본인 스스로가 만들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177m 샷.
왼쪽으로 넘어가요. 벙커에 빠집니다.
지금 깊은 러프인 상황이기 때문에요. 클럽 헤드를 아주 러프가 잡을 거예요.
오, 와, 잘 나왔네요.
네, 잘했습니다. 네.
지금 현정엽 선수가 아직 샷을 안 했는데 일단 파로
네. 선상에 있기 때문에요.
네,
먼저 끝내겠다고 했습니다. 저 앞에 그린 왼쪽에 벙커들을 어떻게 피해 갈까요?
낮게 네, 자, 그렇죠.
어우, 뭐 더 안 가기 다행이죠. <laughs> 네.
<laughs>
김동은 선수에겐 기회입니다.
자, 앞에 능선 넘어갔습니다.
네, 아주 완벽하네요.
김동은 선수의 볼과 홀 기준으로 오른쪽에 능선이 있습니다만은 영향이 있을까요?
워낙 가까운 거리이기 때문에요. 자신 있게만 친다면 브레이크는 생각 안 해도 됩니다.
네, 뒷벽을 때리고 들어갑니다. 6언더파 단독 선두로 올라서는 김동은 선수입니다. 자, 김용훈 선수는 보기를 기록했습니다.
지금
이제 김동은 선수가 one on 시도를 합니다.
one on 시도를 하는데요. 과연 이게 <laughs> 어떤 결과를 낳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오른쪽. 오!
오,
오늘 피니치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네, 다행이에요, 다행이에요. 좀 행운이 따랐습니다.
네.
네. 오, 높이 뛰었는데요.
약간 왼쪽으로 출발했고,
오, 네.
네, 잘 보냈습니다.
좀 성공을 시켜서 간격을 벌여놔야 될 텐데요.
들어갔습니다.
네.
두타차 선두 김동은. 자, 출발할 때도 두타차 선두. 네, 출발할 때의 그 간격을 만들었고, 이 1번 홀 티샷 작전이 통했네요.
침착한데요. 네. 네. 주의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김동은 선수의 볼도 러프 지역입니다. 아, 오늘 그린 적중률이 너무 떨어지는데요. 핀보다는 약간 오른쪽으로 출발했고, 오, 그래도 괜찮습니다. 기회 있어요.
어떤 결과를 보여줄까요? 더 와야죠.
자, 이거 좋아. 아, 이것도 끝에서 왼쪽.
아, 흘렀어요. 내리막이었기 때문에 더는 강하게 칠 수 없었거든요.
예.
아, 엎치락 뒤치락 정말.
뭐 지키면은 다행인데 거기서 한 번 실수가 나면은 그냥 스스로 위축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냥 뭐 정말 많이 무너지는 경우도 봤잖아요.
어제 이 후반에 약간 티샷 볼들이 오른쪽으로 밀리는 경향이 있었던 김동은이었는데, 자, 오늘은 왼쪽으로 잘 나왔습니다.
네, 아주 그린 사이드 쪽으로 숏컷으로 잘 좋은 위치에 티샷을 보냈습니다.
예. 김동은 선수의 두 번째 샷. 괜찮아 보이는데요. 네.
네, 잘 쳤습니다.
핀 왼쪽에 잘 올렸습니다. 끝에서 돌지 않습니다.
아, 휘질 않네요. 네.
왼쪽에서 멈췄습니다. 아, 이거는 바람의 영향 아닌가요?
네, 뭐 거의 볼을 툭 친 것 같은데 저까지 굴러간다면 내리막 경사가 심했거든요.
예.
오늘의 핀 위치를 감안한다면 공 위치를 오른발에 넣었다는 건 low cut shot을 시도하겠다는 뜻인데요.
좋은가요?
네, 멈춰야죠.
좋습니다.
네.
2m 안쪽 거리 퍼트 성공률이 좋습니다. 김동은 들어갔습니다.
와야죠. 아, 네.
다시 공동선두.
아, 대단합니다. 신예 선수가 이렇게까지 차분하고 어려운 피니시에서도
나눠 갔느냐 아니면은 한 명이 가져가느냐 이 차이였거든요.
좀 비싼 펫이었는데요.
예. 자, 마지막 조의 마지막 홀 김동은의 티샷.
끝까지 피니시를 유지했다는 거는 좋은 방향성을 얘기합니다.
아, 벙커.
아,
아,
벙커 안보다는 유리하지만 스탠스가 좀 쉽지 않은 그런 위치에 볼이 놓였습니다.
예.
아, 지금 뭐 볼이 높은 위치에서 우측에서 좌측으로 휠 수 있는 상황이에요.
182m 샷
끝까지 본다는 거는 방향이 좋았다는 의미인데요.
올라왔습니다.
<laughs>
잘했죠? 일단 무난한 파퍼트를 남긴 투어 루키 김동은 선수.
대단합니다.
오, 하는 순간에 더블 보기도 있었죠.
네.
자, 김동은의 챔피언십 퍼트입니다. 들어갔습니다.
네. 이렇게 끝이 나네요.
2021 시즌 루키 김동은 선수가 KPGA 군산CC오픈 우승을 차지하면서 시즌 두 번째 챔피언에 올랐습니다.
아, 또 하나의 슈퍼 루키가 탄생하는 순간입니다.
네. 자, 동료 선수들이 와서 또 축하까지 해주고 있고 아직 물 세례 받기에는 조금 쌀쌀하긴 한데 기분 좋겠죠.
네. 이렇게 빨리 이 순간이 올 줄 본인도 예상하지 못했을 겁니다.
네.
하지만 본인이 만들어냈습니다.
이게 뭐야 이게? 나이스.
감사합니다.